스마트팜 빌더. 1. 스마트팜 빌더의 업무. 스마트팜 구축가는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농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농장을 설계하고 구축합니다. 이들은 IoT 기술, 자동화 시스템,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등을 농업에 통합하여 작물의 생장 조건을 최적화하고 자원 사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스마트팜의 설계, 기술 선택, 시스템 구현, 모니터링 및 관리 전략 개발 등을 담당하며 지속 가능하고 효율적인 농업 방식을 추구합니다. 2. 활동 분야. 스마트팜 구축가는 농업기술회사, 농장, 연구기관, 정부기관, 농업 컨설팅 회사 등에서 활동합니다. 이들은 스마트 농업의 연구개발, 시스템 설계, 기술 구현, 데이터 관리, 지속 가능한 농업 방안 개발 등에 참여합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농업 엔지니어, 농업기술 전문가, 농업 데이터 분석가, 농업 컨설턴트 등이 있으며 혁신적인 농업 방식을 개발하고 실현하는 데 기여합니다. 3. 필요한 적성과 흥미. 스마트팜 구축가가 되기 위해서는 농업과 기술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기술적 문제 해결 능력, 창의적 사고, 분석적 능력이 중요하며 새로운 기술을 농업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데이터 관리 시스템 설계, 프로젝트 관리 능력도 필수적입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과 환경 보호에 대한 의식이 중요하며 기술과 자연을 연결하는 데 관심이 있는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사준비 과정. 스마트팜 구축가가 되기 위해서는 농업과학, 농업공학, 컴퓨터과학, 환경, 과학 등 관련 분야에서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스마트 농업기술, 데이터 분석, 시스템 설계, 지속 가능한 농업 방안 등에 대한 교육과 실습이 필요합니다. 관련 분야의 인턴십, 프로젝트 참여, 기술 워크숍 및 세미나 참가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취업 가능 분야. 스마트팜 구축가는 농업기술회사, 농장, 연구기관, 정부기관, 농업 컨설팅 회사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스마트 농업의 연구개발, 시스템 설계, 기술 구현, 데이터 관리, 지속 가능한 농업 방안 개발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6. 전문성 향상 방법. 스마트팜 구축가는 지속적인 교육과 실무 경험을 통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신 농업기술, 데이터 분석, 지속 가능한 농업 방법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전문가 세미나, 워크숍, 컨퍼런스에 참여하여 네트워킹을 구축하고 다양한 농업 환경에서의 경험을 통해 실무 능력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7. 직업의 미래 전망. 스마트팜 구축가의 미래는 밝습니다. 식량 안보와 지속 가능한 농업의 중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혁신적인 농업 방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과 농업의 융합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며 이 분야의 전문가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8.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 스마트팜 구축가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은 진취형 enterprising과 탐구형 investigative입니다. 이들은 기술적인 문제 해결과 자연과의 상호작용에 관심을 가지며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작업을 선호합니다. 구학생들의 준비 방법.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스마트팜 구축가가 되기 위해 준비하려면 농업과학, 생물학, 컴퓨터과학, 환경과학 등의 기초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 첨단 농업 기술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관련 분야의 프로젝트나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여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유익합니다. 최신 농업 트렌드와 기술 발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학습이 필요합니다.